와, 저 한 3시부터 지금 9시까지 잤어요. 와, 땅바닥에서. 근데 여기가 차가 진짜 안 다녀서, 차가 안 다니는 진짜 외진 도로여서 뭐 깨운 사람도 하나도 없었고, 뭐 지나간 사람도 하나도 없었고, 이렇게 꿀잠 잤습니다. 와, 근데 와, 어떻게 여기서 잘 수 있지? 아, 차가 지나가긴 하네요. 지금 보니까 차가 지나가긴 합니다. 아, 근데 진짜 어떻게 여기서 5시간이 달릴 수 있지? 땅바닥인데? 정말 신기하네. 아, 저 씨, 진짜 씨, 정말 피곤합니다, 진짜. 아, 너무 피곤해서. 아, 이게 여기서 하루 종일 잘까 그냥? 자버려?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아, 어쩌다 일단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. 어제 3시쯤 자기 시작했나요? 근데 지금 시간이 거의 10시입니다. 지금 몇 시간을 잔 거예요 도대체? 그래도 잠만큼 피로가 풀렸으면 다행인데 안 풀렸으면 말짱 도루묵이죠. 어제 비가 오긴 했는데 그렇게 많이 내리지 않아서, 그리고 이 다리가 막아주니까 괜찮았어요. 근데 바람이 불어서 비가 조금씩 들어오긴 했죠. 비가 꽤 내렸나 보네요, 여기 보니까. 근데 푹 자긴 했습니다. 정말. 어제 바람 때문에 자전거 쓰러졌는데 귀찮아서 안 세웠어요, 그냥. 진짜 귀찮아요. 이제 갈 준비해야죠. 이제 빨리 가야죠. 아, 저기서 시간 더 늦으면 안 돼요. 너무 많이 시간 뺏겼어. 가봅시다.